괜찮아. 이것만 한번 잡으면은 돼요. <laughs> 괜찮아 하면 바로 딩딩딩딩 나오네. 그러면은 괜찮아, 그죠? 아이, 딩딩딩 저거 하지마, 저거. 아, 진짜. 이 덱의 사기성을 이해를 못하네. 이 덱이 성소가 3개라 성소랑 아, 딩딩딩딩 하지 말라고. 괜찮아. 하는 순간 저 무슨 앵무새세요? 밤까마구 카도, 밤까마구 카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
동화의 역병을 찾을게요. 진짜 감염충 이런 거 좀 줄 때가 됐어. 맞잖아, 진짜로. 저기서 도발 뜨면 레전드. 그렇지. 성큰 지렸고요. 상대 입장에 이거 어떻게든 잡아야 되거든. 그래서 쳐놓는 건데. 찍! 아, 진짜 섭섭하고요. 많이 섭섭해요. 그래도 성큰이 떴기 때문에 상황이 너무 좋죠. 이 정도는 정상 참작 하겠습니다.
아무도 못 지나간다.
와, 이게 여기까지 살아서 이걸 하게 되네. 아, 뱀.
아무도 못 지나간다.
교환각까지 본다고? 아이, 띠바?
내가 간다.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일단 캐리건. 아하. 딴따란딴딴딴딴. 그냥 미쳤는데 이번 판?
분단이 모든 것을 삼키리라.
와!
이 정도면 돼.
아!
친추. <laughs>
초토화 개시.
다른 먹거리 찾으세요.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뒤졌어 너 이 새끼야. 앞으로도 잘 부탁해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어디 한번 놀아볼까?
죽이는군.
아이 잘못했다. 어? 근데 백방어도다. 개꿀재민데?
한바탕 쓸어볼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가동 완료.
와 저걸 두 발로 치네. 진짜 레전드네.
특공대 나가신다. 쓸어볼까?
자동 포탑 가동, 밤까마구 가동.
어디 한번 놀아볼까?
발사 준비 완료.
야, 절대 안 죽어. 괜찮아. 10대 때려도 안 죽어.
엘렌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 하나도 안 아프죠? 간지럽습니다, 이거. 심지어 이것도 방어도가 올라.
발사 준비 완료. 가동 완료.
아, 근데 저거 잡아야 되나?
폭격 개시.
황금 파괴자님 그리시죠.
저기는
와, 저거 가져가네. 이거 발사 아니면 못하는데. 네, 나가시면 됩니다.
가동 완료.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laughs> 야, 이거 테카 이거 미쳤는데? 백방어도 가동.
이거 아주 신나는군.
그냥 상대 게임 처음부터 못하는 게. 아! 거신 맞기! 밤까마구 가동.
특공대 나가신다.
밤까마구 가동. 아하! 30 데미지. 와!
사람 지금 몇 턴인데 덱이 아직도 30장인가요?
찍! 아! 찍!
혼자 덱이 덱스네 삐삐.
으아! 으아!
80장 가지고 하지 않아요.
거짓말이야! 제발! 진짜 나한테만 이래.
더 집었는데 초반에 5장이 나온 걸까 디귿디귿.
플러리님 억울해하지 마세요. 전 시발 TNT5 장이 한 번에 터져서 졌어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복사돼? 뭐야 이거? 둥둥지 이거 정규에서도 두 개 맞기 힘들걸 이거? 야, 이 지가 죽이는 거 봐라 꼴봐. 야, 씨, 저 새끼. 야! 안 돼!